흔히 지방이라고 하면 경상도와 전라도를 먼저 떠올립니다. 경상도와 전라도는 과거부터 한반도 다른 지역에 비해 사람도 많이 살고 다른 지역과 차별화된 독자적인 문화를 구축해왔습니다. 우리의 이런 생각은 2013년부터 바뀌기 시작하였습니다. 2013년 충청도 인구가 전라도 인구를 추월하였기 때문입니다. 조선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더라도 전라도 인구가 충청도 인구보다 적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경상도와 전라도로 양분되던 지역 구도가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2013년 충청도 인구가 전라도 인구를 추월한 이후로 이와 같은 구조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를 분석한 결과 현재 전라도 인구는 광주광역시가 141만 1,357명, 전라남도는 179만 1,496명, 전북특별자치도는 174만 1,640명으로 총 494만 4,493명입니다. 반면에 충청도 인구는 대전광역시가 144만 456명, 충청남도 213만 5,373명, 충청북도 159만 858명, 세종시 38만 9,443명으로 총 555만 6,130명입니다. 두 지역의 인구 차이는 61만 1,637명입니다. 인구가 역전되기 전인 2012년까지만 해도 전라도 인구가 525만 명, 충청도 인구가 523만 명으로 전라도 인구가 약 2만 명 더 많았습니다. 이후 12년간 충청도 인구는 32만 명이 늘었지만 전라도 인구는 31만 명이 줄었습니다. 과거 전라도에는 충청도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인구가 살았습니다. 충청도보다 적게는 1.5배, 많게는 2배 가까이 더 많은 인구가 살았습니다. 최근에 충청도 인구가 전라도 인구를 추월한 가장 큰 이유는 수도권과 가까운 지리적 이점 때문입니다. 반도체를 비롯한 자동차, 디스플레이 등 대기업이 충청 지역에 들어서면서 신흥 공업지역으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여기에 중국과 무역 비중이 증가하면서 평택항을 중심으로 충남 서해안 지역의 인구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행정중심 복합도시인 세종특별자치시가 출범하면서 인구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인구는 지역의 미래 성장 동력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인구는 국회의원 의석수를 결정하기 때문에 새로운 법과 제도는 인구가 많은 지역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라도 지역의 정체성 위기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경상도 인구는 총 1250만 7,976명입니다. 부산광역시 인구가 327만 3,473명이며 대구광역시 236만 5,523명, 울산광역시 109만 8,728명, 경상남도 323만 2,297명, 경상북도 253만 7,955명입니다. 경상도는 과거부터 다른 지역에 비해 인구가 압도적으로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현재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인구를 합쳐도 경상도 인구수에 미치지 못합니다. 조선 후기에 발간된 호구총수라는 책을 보면 1789년 당시에도 경상도 인구는 159만 973명으로 전라도와 충청도 인구보다 많았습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만 해도 경상도와 전라도의 인구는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1925년 인구조사에서도 경상도 인구가 430만 명, 전라도 인구가 360만 명으로 경상도 인구가 많았지만 현재처럼 2배 이상 차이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 충청도 인구는 210만 명에 불과하였고 전라도 인구수와 약 150만 명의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 당시 경상도는 부산을 중심으로 인구가 급증하던 시기였습니다. 부산이 대한민국 무역과 공업의 중심지로 발전하면서 인구가 유입되기 시작했고 1936년에는 부산 인구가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후 광복과 6.25 전쟁이라는 사회적 요인으로 인해 인구가 급증하면서 1955년에는 부산 인구가 100만을 넘어섰습니다. 경상도에서 부산이 성장하는 동안 전라도에서는 광주가 성장하였습니다. 광주는 1910년 전남도청이 이전한 이후로 전라도 중심도시로 성장하였습니다. 광복 이후에도 광주시는 주변 인구를 흡수하여 과거 전라도 전통도시인 전주시와 나주시의 인구를 추월하였고 전라도 최대 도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광주시의 인구 증가는 다른 지역에서 인구가 몰려온 것이 아닙니다. 전라도 지역의 사람들이 몰려 들어와 인구가 증가한 것입니다. 반면에 경상도의 인구 증가는 수도권, 충청도, 전라도 등 다른 지역의 인구가 유입되어 증가한 사례입니다. 이 시기 충청도에서는 대전이 중심도시로 성장하는데 대전시도 광주시처럼 충청도 지역 인구를 흡수하여 성장한 탓에 충청도의 인구도 큰 폭으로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1966년의 인구조사를 살펴보아도 경상도 인구는 907만 명이었으며 전라도 인구는 656만 명으로 지금처럼 많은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도 충청도 인구는 445만 명으로 두 지역에 비해 확실히 인구가 적었습니다. 경상도 지역이 다른 지역에 비해 인구가 많은 이유는 다양한 요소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대규모 공업지역의 개발로 양질의 일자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1960년 이후 남동 임해 공업지역을 중심으로 경공업을 탈피해 대규모의 중화 공업단지가 건설되었기 때문입니다. 포항제철, 구미공단, 현대중공업, 거제조선, 창원공단 등 한국의 대표적인 산업화 기지를 모두 경상도 지역에 배치하였습니다. 양질의 일자리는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된 사안입니다.
인구가 이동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1960년대 이후부터 전국의 인구는 양질의 일자리가 넘쳐나는 경상도 지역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전라도와 경상도 인구가 차이가 나기 시작한 것은 이때부터입니다. 경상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옥한 토지를 가지고 있던 전라도 지역은 공업도시보다는 쌀 생산량을 늘리는 데 주력하였고, 고부가가치를 창출하지 못하는 1차 산업 위주로 성장한 전라도 지역은 인구도 크게 증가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1차 산업은 농기계의 발달로 과거에 비해 많은 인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1960년부터 충청도 인구는 450만 명대를 약 40년간 유지하며 인구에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대전, 청주를 제외한 다른 도시들의 인구는 정체 내지는 감소 현상을 보여왔습니다. 충청도의 인구가 증가한 것은 2000년대 이후부터입니다. 충청도의 인구가 증가한 이유도 양질의 일자리 때문입니다. 수도권 규제로 인한 반사이익으로 충청권의 대기업이 이전하면서 양질의 일자리가 꾸준히 발생하였기 때문입니다. 천안시는 1960년대 인구가 20만에 불과한 소도시였고 90년대도 겨우 30만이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2000년 이후 대기업의 공장이 들어서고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2015년에는 60만 인구를 돌파하고 2020년에는 전라북도의 수부도시 전주시 인구마저 추월하였습니다. 천안시의 현재 인구는 65만 8천 명으로 대한민국에서 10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현재 충청도 지역은 천안시를 시작으로 청주시, 아산시, 서산시, 당진시까지 꾸준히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산시도 2000년대 18만에 불과한 소도시였지만 20년 만에 2배 가까운 인구가 증가하여 현재는 35만 명까지 인구가 증가하였습니다. 전라도 도시 중 아산시보다 인구가 많은 도시는 광주광역시와 전주시 이 두 도시뿐입니다. 전라도의 전통적인 도시들인 익산시, 군산시, 순천시, 여수시, 목포시는 아산시보다 인구가 적은 도시입니다. 아산시의 인구 증가도 대기업에 의한 양질의 일자리 덕분입니다. 1990년 이후부터는 중국의 무역 수요가 급증하면서 남해안보다 서해안을 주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평택항을 중심으로 당진시와 서산시의 철강산업과 석유화학 산업단지가 들어왔고 이 지역도 일자리 증가와 함께 인구도 지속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서산시는 1인당 평균 임금이 서울 강남구, 서초구와 대등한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인구가 꾸준히 증가한 충청도는 현재 전라도 인구를 추월하였고 먼 미래에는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경상도 인구마저 추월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경상도와 전라도의 인구 감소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경상도 지역은 매달 약 1에서 2만 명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전라도 지역은 매달 약 5천 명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지 못하면서 지역이 쇠퇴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1367만의 인구를 기록 중인 경기도 인구가 증가한 것도 비교적 최근인 1960년대 이후부터입니다. 1960년대 경기도 인구는 274만 명이었습니다. 경상도, 전라도에 비해 인구수가 한참 모자랐습니다. 심지어 충청도보다 인구수가 적었습니다. 1970년 320만 명을 돌파 후 1990년 600만 명을 넘어서고 2002년 1000만 인구를 달성하였습니다. 1990년 이후 10년간 400만 인구가 증가하였고 최근 20년 동안은 또다시 약 300만 명의 인구가 더 증가하였습니다. 경기도에는 행정안전부 인구수 기준으로 인구 100만 명이 넘는 도시가 3곳이며 100만 명에 근접한 도시는 2곳이나 됩니다. 50만 이상 대도시도 11곳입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한 성남시, 수원시에 고부가가치 산업이 집중되어 있고 반도체, 바이오 등 새로운 제조업 공장들은 용인시, 화성시에 건설되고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결국 인구의 증가를 불러오고 인구의 증가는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의 주거 수요를 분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신도시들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도 경기도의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예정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인구는 1970년 186만 명의 정점을 기록한 후 1990년부터 지금까지 약 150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구의 증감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역 내 대규모의 일자리의 증가와 감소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인구의 이동도 거의 없었습니다. 관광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지만 관광 수입으로는 새로운 인구의 증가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경상도 지역은 현재 인구 감소가 심각하지만 아직도 1250만 명이 넘는 인구가 있습니다. 여전히 공업도시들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으며 부산광역시와 대구광역시는 다른 지방 도시에 비해 경쟁력이 높은 도시입니다. 부산광역시는 홍콩과 싱가포르를 벤치마킹하여 아시아 금융의 새로운 허브 도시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대구광역시도 국제공항 건설과 경북지역 메가시티 건설로 새로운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라도 지역도 전북특별자치도의 출범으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특별자치도라는 것은 중앙정부로부터 독립된 권한을 부여받아 조금 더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가 특별자치도 출범 이후 인구와 일자리가 늘었듯이 전북특별자치도 역시 인구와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인구의 증가는 일자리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일자리가 증가하는 곳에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은 앞선 사례에서 확인하였습니다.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늘려서 인구를 증가시키고 도시가 성장하여 전라도와 경상도 지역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 중심으로 우뚝 서길 기대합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